뉴비 궁수들한테 화살을 총 100만 개를 뿌릴 겁니다. 100만 개는 메이플머니로 100만 원이죠. 화살 한 개에 1원이니까. 근데 이제 100만 원을 쓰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헤네시스 시장에 있는 비셔스한테 화살을 제작할 수가 있죠. 화살 같은 경우에는 자, 가공된 나무랑 뻣뻣한 깃털 이 한 개씩 필요합니다. 한 개씩 교환하면은 활 전용 화살을 1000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100만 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공된 나무 1000개, 뻣뻣한 깃털 1000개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뻣뻣한 깃털 총 1000개, 가공된 나무 총 1000개 해서 도합 2000개. 이거를 이제 화살로 다 만들면은 총 100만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제가 한번 바로 화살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이템을 제작하고 싶어. 화살, 활 전용 화살 하면은 이게 1000개를 얻고 한 개씩 빠져나갔죠. 이거를 1000번 하면 됩니다. 1000번. 자, 그러면 제가 한 번 눌러야 되고, 두 번 눌러야 되고, 세 번 눌러야 되고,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을 눌러야 화살 1000개가 나와요. 일곱 번, 1000번 눌러야 되니까 7000번을 눌러야 돼요. 제가 뭔가 이렇게 딱 제작을 하고 있는데 살짝 그런 느낌이야. 그 뭐지? 연탄 나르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봉사활동으로 살짝 그런 느낌이야. 되게 힘들지만 좀 보람찬? 일단 지금 소비창이 꽉 차가지고 이걸 먼저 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난이도가 좀 있어요. 왜냐면은 궁수를 찾아야 돼. 근데 요즘은 사람들이 궁수를 잘 안 하려고 해. 마법사밖에 안 하려고 그래. 근데 만약에 제가 처음 했을 때로 돌아간다? 일단 궁수는 안 해. 일단 저기 한 명 있네요. 누군지 한번 볼까? <gasps> 오! 궁수야! 잠수면 안 돼. 제발 이 화살 다 가져가줘. <laughs> 아직 줘야 될 게 많단 말이야. 고니꼬님? 아, 이게 채팅은 알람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모를 수도 있어요. 일단 그냥 교환을 걸어봅시다. 그만 줘라. 졸지 말고 빨리 들어와봐. 이거 다 처분해야 돼요. 일단 서버 옮겼고 여기 사람이 좀 있네. 자, 여기 궁수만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법사 둘. 야, 너 어디 가냐? 너 누구니? 너는 쉬프. 궁수가 없네. 궁수 있나요? 궁수 화살 필요하신 분. 아, 근데 새벽 2시 40분이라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 내일은 또 달라질 수도 있어 이거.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제작 한번 해볼게요. 자, 누구십니까? 낭만 화살님, 혹시 화살 필요하신가요? 일로 좀. 얘 먹을 창이 없어서 버리는 것 봐. 개귀여워. 많이 드세요. <laughs> 야, 이 새끼야. 먹을 거 버리면 어떡해. 아, 이 새끼 먹을 거 존나 많이 가지고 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즐매요. 이걸 어떻게 하네. 아, 반응이 존나 재밌잖아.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는 그런 방송, 그런 유튜브, 동구마니 유튜브. 제가 뉴비분들한테 한 100만 개 정도 화살 지원한다고 하니까 여러 사람들이 장작이랑 뻣뻣한 깃털을 좀 많이 지원도 해주셨어요. 제가 물론 많이 사기도 했고 사냥해서 구하기도 했지만 가끔 가다가 그냥 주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일단 궁수 찾으러 갈게요. 궁수로 전직하실 건가요? 아, 궁수시군요.
당신은 먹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에요. 궁수의 길을 걷는다? 당신은 이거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아, 이제 꽉 찼다고? 감사합니다. 화살이 없어서 안 끼신 거예요? 이렇게 또 벌써 화살을 좀 나눠줬습니다. 보면은 아직 너무 많이 남았는데? 이거 맞냐? 비셔스야, 넌 다 좋은데 넌 말이 너무 많아. 그리고 그냥 한 개씩 만들어야 돼. 대량 구매 안 돼? 얘가 장사꾼이 아니어서 그래. 만들어주기만 하니까. 장사꾼들은 한꺼번에 팔고 한꺼번에 사고 이런 거 막 다 한단 말이야. 얘는 손재주만 좋아 그냥. 누구야 너? 너 궁수야? 터져라님, 화살 좀 필요하신가요? 소비창 터질 때까지 받으실 준비 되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궁수로 전직하신다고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 먹으세요. 아니, 근데 이렇게 주다가는 끝이 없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제가 이걸 샀습니다. 네, 그냥 <laughs> 슬롯을 샀어요. 네, 배보다 배꼽이 더 커버렸네. 이걸로 일단 소비창을 좀 늘려주고 화살을 좀 많이 좀 구입 좀 할게요. 네, 지금 뭐 이 정도로 주면은 엄청 많이 줬다고 생각했는데 한 7만 개밖에 안 줬어. 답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소비창을 늘려주겠습니다. 마지막 소비창 3칸 늘어났어. 그러면은 화살 12,000개 더 만들 수 있어. 동구마니 유튜브. 일단 인벤토리 창 다시 채웠거든요. 아, 이거 채우는 게 너무 힘들어. 그래도 좋은 일이니까 우리 웃으면서 하자고. <laughs> 일단 1시가 좀 바쁘기 때문에 예, 일어나자마자 지금 메이플스토리 켰거든요. 일단 궁수를 빨리 찾아야 돼. 오늘 첫 번째 손님이니까 장작 100개랑 뻣뻣한 깃털 100개를 지원하겠습니다. 이 정도 양이면 화살 10만 개를 만들 수 있는 양이죠. 이게 화살 만들 수 있는 재료입니다. 화살 10만 개치예요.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되고, 제가 유튜브 하는데 헌터 유튜브거든요. 그러면 헌터 유튜브는 누구 걸 봐야 할까요? 저는 동구만이라는 유튜버입니다. 정답입니다. 가져가시죠. 이네요. 동구마니입니다. 제가 뭐 구독받자고 뭐 이런 일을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저는 그냥 제가 좋으니까 하는 거예요. 오우, 감사합니다. 궁수 소린데? 전승님, 일로 좀 퀴즈 하나만 내겠습니다. 제가 헌터 유튜브 방송을 하거든요. 이름은 동구마니입니다. 그러면 헌터들은 어떤 유튜브를 보면 좋고 재밌을까요?
퀴즈입니다. 정답입니다. 너 가져가. 아니 근데 일단 궁수 찾는 게 제일 힘들어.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심심하거나 지루할 때 보면 좋은 유튜브 방송은? 다시 가겠습니다. 화살 10만 개치입니다. 아 씨발. 동구마니 유튜브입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울며 겨자 먹기냐고. 네, 좋습니다. 스트레스도 안 받고 멀리서 사냥하니까 재밌어요. 믿고 키우기 잊지 마라. 네, 수고요. 나머지 한 170개는 일단 리스 항구로 가요. 거기서 이제 초보자들이 배를 타고 넘어온단 말이지. 사우스페리에서 리스 항구로 넘어온단 말이야. 내가 거기서 그 직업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궁수를 추천해준 다음에 화살을 주는 거지. 자, 전직 뭐로 하실? 썬콜? 궁수는 안 하세요? 혹시 전직은 정하셨나요? 지금 2명 봤잖아? 여기서 초보자? 근데 둘 다 법사한대. 둘 다 100% 법사한대. 아니 궁수도 좋아. 아니 가끔 가다가 그 몹 가까이 붙었을 때 활치기 하는 거 말고, 아니 뭐 사다리 타고 올라가다가 때릴 공간이 없어서 다시 떨어지는 거 뭐 그런 거 빼고 괜찮아. 아, 훈지 마렵네. 왜 이렇게 안 와 얘들아. 이거 이번에 슬리피우드 한번 갈게요. 슬리피우드 일단 사람 많잖아. 야, 여기 법사가 점령했는데? 다 법사인데? 마을에 일단 3명이 법사인데? 아니 법사가 진짜 좋나봐. 자, 궁수 한번 찾아보자. 일단 투법사. 자, 표도 소리도 들리고. 자, 법사. 법사. 법사 5명인데? 6인 파티에? 법사 5명? 궁수 다 어디 갔냐? 자, 보자. 이거 아까 봤던 애들 아니야? 꺼 이렇게 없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법사 너네 뇌물 먹였지. 어떻게 메이플에 다 법사만 있을 수 있어? 말이 안 돼 이게. 드디어 만났다. 화살 좀 필요하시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장작이랑 깃털이 100개씩 남았거든요. 이제 마지막 사람한테 주는 건데, 그래서 제가 좀 더 준비한 게 있어요. 이제 20제 장비를 제가 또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더랩 때 또 이런 템 받고 화살 받고 지원 받으면 또 기분 좋거든. 자, 한번 봅시다. 그래야 이제 좀 더 목표를 가지고 좀 더 레벨업을 할 거 아니야. 20 안 된 사람들한테 일단 줍시다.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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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제발 경험 받아라, 제발. 딱 레벨도 딱 좋아. 20대 거 이제 딱 키워가지고 딱 입으면 된단 말이야. 야, 너 없어졌니?
없어졌네. 없어졌어. 없어졌네. 가버렸네 그냥. 있냐 궁수야. 간유님 헌터 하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구만이라는 유튜버입니다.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메이플 하다가 심심하거나 지루할 때 보기 좋은 정답은? 정답입니다. 이렇게 사용하시고 저 깃털이랑 장작은 헤네시스 비셔스한테 가면 화살로 만들 수 있거든요. 한 5만 개 정도 만들 수 있습니다. 질매하십시오. 한마디만 해주세요. 동구마니 구독과 좋아요. 질매하십시오. 헌터 만세. 자, 이렇게 마무리 다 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받은 사람은 장비까지 깔끔하게 다 받아갔습니다. 자, 그래서 소비창 보면은 화살 깔끔하게 비웠죠. 이건 뭐 제가 쓰는 거니까 깔끔하게 비웠고, 기타도 싹 다 비웠습니다. 그 가공된 나무 1000개랑 깃털 1000개까지 모두 소비를 했고요. 화살로 따지자면은 화살 100만 개였습니다. 화살 100만 개를 뉴비분들한테 이제 나눔해드렸고 장비까지 지원을 해주고 물약 지원해준 사람도 있고 중간에 뜻깊은 하루였네요. 일단 뭐 제가 46레벨 찍었으니까 기념으로 이렇게 진행을 한 거고, 이제 앞으로는 사냥을 더해서 레벨업을 한 다음에 뭐 새로운 컨텐츠나 뭐 아니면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동바!